미래인은 인류를 위해 미래 기술을 선도하는 금속 3D 프린터 개발 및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90% 이상이 기술 엔지니어로 구성된 대한민국 하이테크 뿌리기술 기업입니다. 미래인은 100% 금속 3D 프린터 설계 제작 기술을 보유한 회사로 AS까지도 자체 해결이 가능한 국내 유일의 회사입니다. 뿌리 기술 기반의 금속 3D 프린터를 활용하여 항공우주, 의료 등 맞춤형 고부가 가치의 어플리케이션을 3D 프린팅하는 회사로 발전할 것이며, 현재도 항공부품과 의료기기 제품을 만들기 위한 꾸준한 투자와 관련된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래인은 금속 3D 프린팅을 활용하여 인류와 세계에 이바지할 것이며, 금속 3D 프린팅 브랜드 훈펜은 국내 및 세계 100여 개국에 알려진 명품 브랜드로 성장할 것입니다. 금속 3D 프린터는 뿌리 산업이고 우리 회사는 뿌리 기업으로 내 자신뿐 아니라 우리나라의 자산입니다. 이러한 금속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훈펜을 세계로 알려 미래인과 한국의 기술을 세계가 사용할 수 있도록 알리고 홍보하겠습니다.